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엉클케빈입니다. 지금 스타렉스 차량 평탄화가 끝나서 설치하러 가고 있습니다. 가시죠. 아, 안에 보시면 이 스타렉스 십, 십일 인승? 십일 인승 순정 차량인데 시트를 다 살린 상태에서 이제 하느라고 그 사이사이에 프레임을 껴 넣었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폭이 천이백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 길이를 천이백으로 하는데, 그 이제 여기 스타렉스는 폭이 천육백 정도, 아, 천사백, 천사백 정도 나와서 그 중간 프레임도 좀 더 길게 한번 뽑아봤습니다.
왜 나왔어? 비 오는데?
그러고 나서 평상을 폈을 때 이제 이게 짱짱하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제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길이가, 어, 프레임 길이가 천사백까지 해서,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간에 그 마지막 시트에 사람이 잘 안 타고 짐을 실을 수 있어서 거기다 놓는다고 하셔서 천사백 길이에 맞춰서 했고요. 일단 상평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얘가 내려오고 쫙 밀고 얘가 내려오고. 자, 이 시트, 으아. 를 지금 펴야 돼. 잠깐만. 시트가
공간 설명이 안 되네.
오케이.
근데 공사 받을 때.
네, 이 상태로 해서 여기에도 지금 순정 상태에서도 이천짜리 평상이 딱 들어갔습니다. 그래갖고 오백씩 사분할로 해서 했는데 한번 제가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저 앞에도 됐고, 여기 앞에는 이제 그 이제 그 시트 시트를 받쳐주면 될 것 같고, 여기서부터는 이제 프레임이 정확하게 지금 받쳐주기 때문에 뭐 통통거려도 괜찮습니다. 네.
그다음에 저기 갔다
여기 뒤에, 여기 뒤쪽은 좀 고, 고, 저기 뭐 걱정했었는데, 이 중간에 천사백으로 좀 길게 한 이십 센티미터가 좀 나왔더니 그거만 해도 이쪽은 이렇게 받쳐줘요. 여기 끝에. 그래갖고 이제 요거 이제 간단하게 이제 그 차박하고 이제 주무시는 거는 이제 뭐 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
뭐, 뭐 공간은 많지 많겠네.
네. 그래갖고 한번 영상으로 짧게, 이거는 스타렉스 십일 인승 순정 차량이기 때문에 처음 한 거라서 이제 영상으로 한번 남겨봤습니다. 어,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. 높이 한번 볼까요?
이, 이 차량은 또 썬루프가 있어서 그나마 또 높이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앉아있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썬루프 열었을 때 팔십사 센티미터, 그 다음에 썬루프 없는 자리는 한 칠십오. 그래갖고 이제 어른들은 뭐 요 정도에 이제 만약에 앉게 되면은 이 정도에 자리 잡고 앉으시면 되고, 이제 아이들이나 뭐 손자 손녀 이제 데리고 다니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 편하게 그 안에서 굴러댕겨 놀아 이렇게 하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엉클 케빈이었습니다. 스타렉스 십일 인승 완료! 어, 이거. 어. 우리 선생님 또 작은 상 하나 제가 만들어 드렸습니다. 깔끔하게 깔맞춤. 여기서 이제 딱 놔두고 이제 약주 드세요? 밤에 이제 운전 대리 안 부를 때는 이제 딱 여기서 딱 막걸리 딱 좋은 안주 드시면 좋지. 이런 느낌입니다. 됐습니다.